자, 일단 이번 판은 신스킨 리뷰하겠습니다. 영혼의 꽃 신드라. 일러스트 자체는 별로야. 확실히 별로다. 와, 뭐야? 아, 잠시만. 아니, 외형은 나쁘지 않은데? 뭔가 인게임에 와서 얼굴 보니까는 괜찮아졌는데요? 와, 아니 근데 부채가 진짜 예쁘다. 저 안에 그 나비가 있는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. 아, 근데 옷이 너무 예쁜데 진짜? 오, 신드라 이 그 특유의 뿔 있죠? 이것도 잘 표현했네. 그리고 등을 보시면은 살짝 파여있음. 자, 일단 Q 보겠습니다. 아니, 진짜 예쁜데? 유튜브가 뽑으려고 억지로 텐션 올린 게 아니야. 아니, 진짜 예쁘다. 아니, 와, 뭐야! 와, 뭐야! <laughs> 야, 패시브 존나 예뻐! 와, 이거 뭐임? 아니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아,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야겠다. 와, 이거 손까지 개 예쁘다. Q 다시 한번 볼게요. 와, 진짜 저 가운데 꽃 저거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이 나비가 제일 마음에 든다, 이거. W 한번 볼게요. 오, W는 약간 이런 식으로. 오, W도 딱 쓸 때 꽃이 나오네. 아, 근데 나는 Q도 예쁘긴 한데 저 패시브가 되게 마음에 든다. 아니, 근데 저거 뭔가 제드가 부스터 달린 것 같아. 이 스킬 한번 볼게요. 얘는 그냥 뭐 그저 그래요. 이걸 집을 안 가네. 근데 궁도 되게 예쁘긴 하다. 아, 그냥 다 예쁘다 진짜로. 근데 집 교환 보자.
오! 뭐 집 귀한 버전은 뭐 그냥 그저 그렇네. 아, 근데 Q가 진짜 마음에 들긴 한다. 와, 이거 효과가 진짜. 와우. 궁 써야지. 궁 써야지. 와, 구차 한 번에 쓰는 거 봤음? 와, 진짜 개사기다. 스택 40 되면서 Q 두 번 더 써가지고 땄다, 진짜로. 어? 잠시만. Q 진화해가지고 효과가 약간 좀 바뀐 것 같은데요? 어? 변경됐네. 아까는 뭐랄까 되게 푸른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좀 연꽃 색깔? 약간 그런 느낌? 와, QEWQ가 된다, 진짜. 개사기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EWQ 그 다음에 다시 Q까지. <laughs> 콤보 개사기. 와, Q를 3개를 거의 8초 만에 한 것 같아, 콤보를. 아, W 진화가 됐구나. 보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달라진 게 없는데? 60stack까지는 진짜 그냥 기본으로 쌓긴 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좀 아프다. 잠시만요, 형님. 끌어줘. Nice. E까지. 그렇지. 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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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 그렇지. 아주 good이에요. 깜짝아. 와, 방금 이 모션 봤나요? 진화해가지고. 이 이펙트가 확실히 잘 보이네. 끌어주나? 아, 까비. 야, 미안. 나 가버렸다. 살지? 아, 다행이다. 아, 미안. E 한번 볼게요. 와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유차키고 그냥 달려버려. 빠꾸 없어. 와, <laughs> 개사기다. 애들 좀 많이 오는데? 야, 불크야, 너가 몸대주라. 제발 부탁한다. 너가 희생해. 희생 안 해도 되겠다. 같이 살자, 불크야. 그렇지. 이게 의리야. 어때, 불크야? 너가 희생해. 야, 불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왜 거기 혼자 가다 죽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같이 해야지. 자, 일단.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잠시만, 잠시만. 뭐야, 이거. 와, 100개 싸니까 구체가 변했는데? 와우. 개 예뻐졌는데, 더? 자, 일단 궁이나 봅시다. 궁 처형을 봐야 돼, 처형을.
적을
아, 시야에 안 보여가지고 이펙트가 안 보였다. 자, 이제 진짜 궁 이펙트 보러 가봅시다. 120stack까지 쌓아보자. 이제 120stack. 아, 좀 아쉽다. 근데 이거 외형도 120stack 쌓으면은 약간 진짜 초월의 느낌으로 좀 세련되게 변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좀 아쉽네. 궁처형 한번 봐보자. 이게 궁처형이야? 아니, 뭐가 좀 모션이 작은데? 약간 처형이라는 느낌이 안 드는데? 아, 이게 효과구나. 약간 벚꽃 같은 거 터지는 느낌. 궁 터지는 효과는 별로네. 일단은 루비부터 볼게요. 루비. 와, <laughs> 겁나 예쁜데? 와, 구체가 아까보다 훨씬 더 예쁘다. 근데 이거 스택 100 찍고 나니까는 구체 색깔이 그 크로마 안 낀 거랑 비슷해졌는데? 그 다음에 흑요석. 오, 확실히 이게 더 느낌이 있네. 구체 색깔은 아까 그 루비랑 똑같은데 이게 더 느낌이 있네. 그 다음에 이제 다 찍고.
오, 이거 야, 예쁘다. 아, 근데 이 약간 빨려 들어가는 효과는 그 영혼의 꽃보다 이펙트가 약간 좀 화려하진 않네.
그거야.
어? 구체가 변했어요, 여러분들. 약간 겉에가 파란색이 더 칠해졌네? <laughs>
의지의 힘을
초월 되니까는 이거 보이시나 이거? 요런 식으로 바뀌는구나. 아무튼 여기까지.
갖고 놀게.